아들끼리 결혼하기로 했으니까네 허락해 주려고 오락하는 거 아닌가.
글쎄, 아, 저 아무튼 내 다녀오리다. 응?
아이고 막 그라이소.
아니, 무슨 일이십니까?
무슨 일일 것 같은가? 불쑥 찾아왔어. 허락해달라고 하면은 내가 알았네. 사돈이나 하지. 그럴 줄 알았나?
아, 그래도 둘이 저렇게 좋아하는데 어떡하겠습니까?
그래서 내가 도영이 놈한테 사귀는 것만 허락을 했네. 하지만 거기까지야. 그것도 내 아들 살려준 사람의 가족이다 생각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배려를 한 거야. 하지만 결혼은 안 돼.
아니, 회장님, 그게 어떻게...
아직도 이해가 안 돼?
예, 이해가 안 갑니다. 사귀는 건 돼도 결혼은 안 된다는 게...
저희들끼리 사랑이네 뭐니 하면서 죽고 못 사는 거, 그 얼마나 갈 거라고 생각하나?
예?
실컷 사귀다 보면 그딴 사랑이란 거 별거 아니다. 현실은 더 무서운 거다 하는 것을 알게 될 날이 올 거니까. 나는 내 아들이 내 집에 운전기사 딸하고 결혼하는 꼴 못 봐! 집에서 내쫓을 뿐만 아니라 회사에서도 내쫓아버리고 그놈이 갖고 있는 거 모두 다 뺏어버리고 말 거야. 빈털터리로 어디 한번 지내보라지. 그럼 그게 얼마나 갈 것 같나? 내 밑에서 평생 돈 걱정 안 하고 편하게 살던 놈이 얼마나 견딜 것 같으냐고. 훗날 딸이 상처받고 우는 꼴 보지 말고 빨리 정리를 하는 것이 상책이다. 내 말은 이 말이야.
회장님.
왜? 김 기사도 돈 떨어진 회장 아들 별로야? 그래서 화가 나나?
아니, 돈 없는 사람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겁니까?
뭐?
저도 많이 참았습니다.
제 딸로 도련님과 회장님 관계 나빠질까봐 걱정도 많이 했고요. 제 딸 싫어하는 집에 제 딸 들어가서 마음고생하는 거 보기 싫어서 저도 아주 많이 힘들었습니다. 또 제 자식이 시부모 몰래 도둑 결혼하는 것도 저는 싫었고요.
그럼 관두라고 해.
하지만 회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도련님, 아니요, 정서방, 제가 거두겠습니다.
뭐야?
제가 가진 건 없어도 가족의 따뜻함 속에서 서로 사랑 나누고 서로 아끼는 게 어떤 거 보여주면서 제가 제 사위로 제가 거두겠습니다. 그깟 돈 때문에 정서방 받아들인 거 아니니 우린 서운할 것도 화날 것도 없습니다. 다 큰 자식 결혼 때문에 돈으로 묶어서 협박하는 정회장 밑에서 정서방 고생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드릴 사위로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정 사장을 위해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드릴 말씀 다 드렸습니다. 이만 가보겠습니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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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아니, 뭐야? 가, 감히 기사 따위가!
저 이제 그집 기사 아닙니다. 잊으셨습니까?
뭐, 뭐, 뭐예? 아, 괜찮으십니까? 어.
그래서 투자건은 잘 해결이 된 거야?
네. 구 변호사님이 투자자 성향을 미리 파악한 게 큰 도움이 됐어요.
아, <laughs> 그러셨습니까? 구 변호사님 능력이야 제가 잘 알죠.
아닙니다. 어차피 좋은 계획이라 투자자도 관심 있어 했습니다.
장회석 쪽 기획이랑 유사한 부분이 많아서 그 부분에서 호감을 얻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어머, 도련님, 그 반지는 뭐예요?
아, 이거요? 아, 저 실은 민주 씨한테 프로포즈 받았거든요.
네? 어머, 진짜요?
좋으셨겠습니다.
아, 예.
어, 이 집 스테이크가 맛있네. 구 변호사, 어떻게 입맛에 맞아요?
네. 고기 두께도 적당하고 육즙도 살아있네요.
저 구 변호사님, 저랑 술 한잔 하시겠습니까?
술은 좀 하십니까?
즐기는 편은 아니지만 분위기 맞출 정도는 합니다.
아까 그 민주 씨 얘기 불편하셨으면 미안합니다.
아닙니다. 저한테 신경 쓰지 마십시오. 공사 구분하겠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전 혹시 저 때문에 사장님께서 불편한 식사하신 것 같아서 괜히 끼었나 싶었습니다.
아, 전혀 아닙니다.
그럼 다행이고요.
구 변호사님, 민주 씨에 대한 마음 저 못지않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런 마음이 쉽게 접어지는 것도 아니고 우리 두 사람 위해서 감정 숨기시는 것도 고맙고 죄송합니다. 대신 구 변호사님이 걱정하듯이 이 민주 씨 힘들게 하는 일 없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믿어주십시오.
예.
여러 가지로 정말 감사합니다.
정 사장을 사장 자리에서 물러나라고 했단 말이죠?
예.
내가 프로젝트 가로챘더니 정 의장님이 화가 많이 나셨나 보네.
그런 이유가 아닌 것 같은데요.
네?
정 사장이 김 피디와 결혼을 선언한 모양입니다. 김민주와 집에도 같이 갔었다던데요.
뭐요?
민주, 내게 돌아오게 해주겠다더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? 민주랑 정 사장 결혼한답니다.
나도 알고 있어요.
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?
어떻게 해줄까요?
지금 이 상황에 웃음이 나와요? 당신이 벌인 일들이 두 사람을 더 가깝게 했을 뿐이잖아요.
뭐라고요?
민주, 위험한 야생화 취재 보낸 거 당신인 거 다 압니다. 그때 둘이 더 가까워져 다시 만나게 된 거잖아요.
내게 돌아오게 해주겠다더니 오히려 결혼만 앞당기게 된 셈인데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냐고요?
내가 그 둘이 결혼하는 꼴을 보고 있을 줄 알아요?
뭐라고요?
구 변호사님은 걱정 말고 할 일이나 제대로 해주세요. 알겠어요?